언니들 안녕하세요. 소야 언니예요. 오늘 린넨 자켓처럼 남방처럼 입어도 되는 옷이에요. 전체 오픈 가능하고 칠 부 소매예요. 칠 부 언니들. 요거 언니 되게 좋은 게 요 소매 끝에 부분을 요렇게 언니들 접어갖고 입으셔도 돼요. 조금 덥다 하실 때 요렇게 접어가지고 활용 가능하세요. 칼라대로 살짝씩 칼라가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언니들 요거는 세 가지 칼라 이렇게 나와요. 세 가지 칼라. 핑크 칼라예요. 아이보리 칼라예요. 그리고 보라색. 요렇게 언니들 세 가지 칼라인데 칼라감이 굉장히 예뻐요. 이제 연한 칼라로 나오는 시즌이 돌아왔기 때문에 굉장히 칼라감이 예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 언니들 오십칠이에요. 총장은 육십삼. 요게 언니들 좀 넉넉하게 나와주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원래 언니 가슴 단면도 사실 위에서도 재야 되는데 얘가 언니들 겨드랑이 원단을 여유를 주기 때문에 조금 더 덜, 넓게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카라 자체 언니들 차이나 카라고 요렇게 언니들 까였을 때 요런 안감 표면이 굉장히 예뻐요. 소매도 언니들 요런 식으로 접을 수 있게끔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게 언니들 핑크 칼라예요. 핑크. 요거는 언니들 주머니 모양처럼 모양을 이렇게 또 준 거예요. 뒤에 보시면은 허리 라인 up 시키기 위해서 위에서 절개를 한 번 더 해줬어요. 가운데 예쁜 절개가 있지만 이렇게 위에서 하나 더 위에서 잡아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거 언니들 핑크 칼라, 아이보리 칼라도 다 똑같이 나오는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소매 부분이 굉장히 또 예쁘게 칼라감이 다 달라져요. 이렇게 소매 부분 아이보리 칼라에 언니 이렇게 카라라든지 소매라든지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굉장히 깔끔한 내추럴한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뒤에도 언니들 똑같이 나와요. 이렇게 칼라감 세 가지 칼라 나오는 거예요. 보라색 칼라 언니들 이렇게 보라 꽃으로 안감 되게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 소매 라인 언니들 이런 식으로 접을 수 있는 라인들 칼라감 똑같아요. 언니들 여기 앞에 입술 모양 나오면서 뒤에서 허리 라인 살짝 더 잡아준다 이렇게 보시면 좋아요. 좀 넉넉하게 오픈해가지고 나시고 입어주셔도 굉장히 예쁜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이제 세 가지 칼라 나와요. 자켓처럼 활용하셔도 돼요. 언니들 칼라감 이렇게 세 가지. 보라색, 아이보리, 핑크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칼라. 소매 라인 언니들 다 칼라감이 다 달라요. 이렇게 칼라감 언니들 세 가지 칼라예요. 가슴 단면 언니들 넉넉하게 오십팔이에요. 오십팔. 총장은 레이스 긴 부분으로 했을 때 언니들 오십구 정도 나와요. 근데 흰색하고 언니들 이렇게 오트밀 있죠? 아이보리 칼라 나와요. 이거 아이보리 칼라 같은 경우는 언니들 이렇게 전체적으로 뒤에 보시면 이렇게 끈이 달려 있어요. 이제 허리 라인을 줄이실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레이스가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는데 허리 라인 있죠, 언니? 내가 좀 날씬하다 그러면은 여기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리본으로 묶는 끈이 있어요. 요거를 언니들 묶어주셔서 허리 라인을 조절 가능하세요. 요거 언니들 막 세트로 입고 싶다 그러면 바지 자체도 언니 아이보리 칼라로 나오잖아요.
요렇게 요런 느낌 입으시면 또 세트 느낌 찾으실 수 있어요. 어, 근데 컬러감 이렇게 두 가지 나오고 얼마든지 가능하세요, 줄이는 거. 그래서 이렇게 같은 라인에 아이보리 컬러로 바지랑 이렇게 세트도 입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흰색은 컬러 구애 거의 없어요, 언니. 바지 컬러 구애가 아예 없다고 보시면 돼요. 컬러감 언니 굉장히 무난한 컬러예요. 이렇게 흰색이랑 아이보리 컬러 두 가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 뒤에 끈으로 묶을 수 있고 안에 자체에 레이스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그래서 앞뒤로 입었을 때 전체 남방 스타일로 나오면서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라인이에요. 꼭 이너를 같이 입어준 그런 효과를 얘가 줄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체적으로 언니 이렇게 컬러감 두 가지 나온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지인데 언니 좀 짧게 나와요. 약간 칠 부 스타일, 무릎 밑에 언니 종아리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고 앞에 주머니 언니 이렇게 귀엽게 나와요. 레이스가 살짝 위에 이렇게 달려 있으면서 뒤에 보시면은 엉덩이 부분 되게 편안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고 기장감 언니 짧은 거예요. 긴 거는 다음에 또 들어오기도 하고 이건 린넨이라서 그때그때 들어오는 대로 바로바로 보여드릴 거예요. 바지 스타일 언니들 칠 부 스타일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컬러감은 언니 이렇게 아이보리 보라색이에요. 약간 짙은 보라 생각하시면 돼요. 먹보라 스타일로 보라색, 베이지 칼라, 요건 언니들 밤색, 아이보리 이렇게 언니들 네 가지 칼라 나오는 거예요. 밤색하고 베이지하고 이렇게 비교하면 이 컬러감이 달라요. 그리고 보라까지 이렇게 네 가지 칼라 나오는 거예요. 아이보리, 밤색, 베이지, 보라. 보라 칼라는 언니들 밝은 칼라는 아니에요. 이렇게 보시면 엉덩이 같은데 이렇게 때타지 않게 조금 짙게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거 언니들 보라색 칼라. 뒤에는 그냥 깔끔하게 나오고 앞에 부분에 주머니 언니들 이렇게 레이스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레이스, 이게 보라색. 얘가 언니들 지금 보라색은 안 보이지만 이렇게 보시면은 레이스가 자수로 이렇게 더 달려 있어요. 전체적으로 한쪽에 달려 있고 이렇게 보시면 트임도 살짝 있어서 활동하시기 되게 좋아요. 전체적으로 언니 한쪽에 이렇게 모양이 달려 있어요. 보라색도 달려 있어요. 언니들 같은 컬러라서 잘 안 보이는 거지 이렇게 언니들 다 달려 있다고 보시면 돼요. 살짝 트임도 있으면서 보라색도 마찬가지로 주머니 있으면서 그냥 활동하시기 되게 좋게끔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컬러감 언니들 이렇게 네 가지 컬러 나와요. 총장 언니들 칠십칠이에요. 총장 칠십칠. 기장감 언니들 꼭 확인해 주셔야 돼요. 이게 고무밴드라서 허리 사이즈는 저한테 물어보시면 얘기해드리지만 프리로 나오는 건 언니 기장감은 언니들 칠 부 스타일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꼭 확인해 주세요. 얘는 언니들 좀 짧은 스타일의 옷이에요.
가슴 단면 언니들 진짜 넉넉하게 입어주셔야 돼요. 요거 언니 최대치로 지금 육십인데 오십구로 갈게요 언니. 가슴 단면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언니. 총장 언니들 오십이에요. 짧은 린넨 티셔츠인데 목선이 언니 스퀘어예요. 사각으로 이렇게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팔 자체 편하게 되어 있지만 내가 만약에 가슴 단면에 맞춰서 입고 싶다 그러면 언니 밑에 레이스 받쳐 입어주셔야 돼요. 요거 언니들 가슴 라인이 사각 스퀘어처럼 이렇게 네모나게 빠진다 그래서 사각 스퀘어라고 보시면 돼요. 팔 자체 언니들 굉장히 편안하게 나오는 거라서 가슴 단면이랑 맞는데 언니 여기 배가 살짝 보인다고 보셔야 돼요. 이게 짧아요 총장이. 그러면 여기 언니들 그 나시 이너 있죠. 그런 거 받쳐 입어주시면 편하세요. 내가 짧게 입는 옷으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입었을 때 이렇게 통바지랑 같이 입어주시면 굉장히 예뻐요. 컬러감은 언니들 이렇게 세 가지 컬러 나와요. 흰색, 검정색, 아이보리. 이렇게 아이보리는 아이보리 바지랑 입으면 언니 세트 느낌처럼 떨어진다 그랬잖아요. 요건 언니들이 이제 원하시는 대로 입으시는 거고, 검정하고 흰색은 가장 기본적인 컬러. 흰색하고 언니 검정은 기본 컬러라서 편안하게 그냥 입으시기에 좋은 라인. 컬러감 언니 이렇게 세 가지 컬러 나오는데 일단 총장이 짧다는 거 꼭 참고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짧은 거는 언니들 다른 바지랑 입으셔도 예쁘지만 이렇게 언니들 통바지랑 입었을 때 더 잘 어우러지게끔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짧은 기장이 싫으시면 안에 언니들 이너 레이스 입어주셔도 굉장히 예뻐요. 짧은 총장의 언니들 밑에 레이스 이렇게 보이는 나시 이너 입어주셔도 굉장히 예뻐요. 내가 귀찮고 덥다 그러면 그냥 하나만 입으셔도 상관없어요. 요즘에 굉장히 또 짧게 나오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렇게 통바지랑 입었을 때 다리 라인, 허리 라인을 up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레이스 언니들 이렇게 스퀘어 모양으로 나오면서 손목이라든지 밑단이라든지 전체적으로 레이스예요. 같은 레이스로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검정도 언니들 마찬가지예요. 전체적으로 레이스가 목선이나 밑선 이렇게 다 있어요. 아이보리 컬러에도 언니들 이렇게 레이스 소매라든지 밑단까지 전체적으로 있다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컬러감 언니들 이렇게 세 가지 컬러 나와요. 바지 언니 주머니 사선으로 요렇게 보시면은 위에 굉장히 편안하게 있어요. 근데 바지 기장 자체로는 언니들 옛날처럼 완전 긴 바지처럼 길게 나오진 않아요. 보통 구부 바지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주머니 언니들 위에 있어요. 가죽 라벨 또 심플하게 달려져 있으면서 굉장히 기본적인 바지예요. 엉덩이 라인에 요런 라인이 들어간 건 언니 앉았다 일어났다 편하게 하기 위한 절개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통이 길어요 언니들. 통바지로 나오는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언니 컬러감 네 가지 나오는데 마감 처리도 굉장히 좋아요. 요렇게 안에 언니들 꽃으로 전체적인 마감이 요렇게 되어 있다 보시면 돼요.
밴드 자체의 마감 처리를 깔끔하게 넣었어요. 요거 언니들 통바지 스타일이에요. 바지 총장 팔십오예요. 팔십오. 이렇게 보시면 언니들 그린 칼라, 빨강색, 검정색, 언니들 칼라감 이렇게 네 가지 칼라인데 그린, 검정, 아이보리, 그리고 이렇게 빨강색까지 언니들 네 가지 칼라 나와요. 바지 기장은 언니들 팔십오이기 때문에 가장 긴 바지가 원래 구십에서 구십삼 정도 나오거든요. 팔십오 정도면은 복숭아뼈 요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언니들. 이렇게 칼라감 언니들 네 가지 굉장히 예쁘게 나오고, 일단은 린넨이고 한여름까지 입는 바지들이에요, 언니. 통 린넨으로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통바지예요. 조거 바지 스타일처럼 밑에서 잡아주는 게 아니라 얘는 그냥 통으로 이렇게 가만히 서 있으면 치마 같은 그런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그런 라인이에요. 칼라감 언니도 이렇게 네 가지 칼라인데 뭐 어떤 거에다 입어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칼라들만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빨강 바지, 그린, 검정, 아이보리, 빨강 이렇게 언니들 네 가지 칼라 나와요. 네 가지 칼라. 이렇게 언니들 칼라감 예쁜 바지랑 이런 스퀘어 블라우스 같은 걸 갖춰 입으시면 굉장히 예쁜 스타일로 나오고, 좀 더 언니들 계속 신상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언니들 영상 구독하셔야지 또 영상을 많이 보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언니들 항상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